우푸 푸 푸 푸 우푸 푸 푸. 안녕하세요, 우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좋아한다고 샀지만 집에서 잘 먹지 않았던 아이스티를 한번 먹어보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아이스티를 먹으면은 한 개로는 부족하고 두 개 내지 세 개를 한 번에 먹는데요. 더 많이씩 먹으면 어떨는지 궁금했습니다. 한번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제가 먹어볼 아이스티는요, 먼저 애플 아이스티고요. 그 다음은 복숭아 아이스티입니다. 복숭아 아이스티. 그 다음은 마지막으로 레몬 아이스티, 레몬. 이렇게 세 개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아이스티들을 이렇게 많이 준비했는데요. 애플 아이스티 8개, 복숭아 아이스티 8개, 그리고 레몬 아이스티 8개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여기다가 이제 담아서 마셔볼 예정입니다. 컵을 이렇게 하나, 둘, 세 개를 준비했습니다. 물론 이건 콜드컵이고요. 여기다가는 복숭아랑 애플, 두 번째 거에는 레몬과 복숭아, 세 번째 거는 레몬과 애플, 이렇게 세 개를 조합을 섞어서 먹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다가는 이제 나머지 이 12개를 한꺼번에 담아서 먹을 겁니다. 아이스티 하나에는 물이 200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200, 200, 200씩 담아서 한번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물을 받고 있습니다. 이 물을 다 받고 나면은 이제 가져가 가지고 아이스티를 따라 볼 건데요. 물이 다 따라지면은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컵이 계량컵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200ml를 따른 다음에 이 양쪽의 컵에다가 옮기고요. 최종적으로 여기다가 200ml 따라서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먼저 아이스티를 빼고요. 내려놓은 다음에 200ml를 한번 컵에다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한번 아이스티를 뜯어가지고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애플 아이스티를 뜯어가지고 한번 옮겨볼게요. 이렇게 토독 토독하고 뜯어줍니다. 한 다음에 이거를 다음은 이 레몬 아이스티를 이렇게 애플과 레몬 조합을 섞어봤습니다. 다음은 복숭아, 첫 번째 복숭아와 이 레몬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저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애플 복숭아 아이스티 이렇게 부어줍니다. 섞어줍니다. 애플과 레몬을 섞은 이 맨 왼쪽에 있는 아이스티부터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한번 이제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과 레몬을 섞은 거는 과연 어떤 맛일지 궁금합니다. 마시기 전에 냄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몬 맛이 더 강합니다. 애플 맛보다는. 제가 애플 맛을 처음 먹어보거든요. 그래서 제가 애플 맛을 잘 모르기 때문에 냄새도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그냥 사과의 냄새와 아이스티에서의 애플 냄새는 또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지 모르겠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거는 레몬 맛이 더 강하다. 첫 냄새는 이렇게 느꼈습니다. 한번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이 조합 너무 여러분 먹지 마세요. 안 되겠어. 아무래도 그냥 맨정신으로는 못 먹을 것 같으니까 그것도 버릴 수 없지 않습니까? 변신을 한번 하고 와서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마셔보겠수요. 여전히 별로 수용. 복숭아와 레몬이다 수용. 색깔은 아까보다 나쁘지 않다 수용. 게다가 복숭아의 냄새가 올라오는 게 너무 좋다 수용. 이건 냄새가 아까 애플과 레몬을 섞은 것보다는 괜찮다 수용. 마셔보겠수용. 아 맞다, 그 전에 냄새부터 맡아보겠수용. 냄새가 복숭아 냄새가 나쁘지 않다 수용. 레몬 냄새는 복숭아 냄새에 많이 죽었수용. 아까 거랑 다르게 복숭아 냄새가 더 강한 걸 봐서는 애플, 레몬, 복숭아 순으로 냄새가 점점 강해지는 것 같다 수용. 그러면 한번 마셔보겠수용. 아까 건 맛평가도 하기 싫을 정도로 정말 맛이 이상했는데 지금 거는 괜찮수용. 물론 끝맛이 이상하기는 한데 맛평가를 안 할 정도로 뭐 이상하지는 않다 수용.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복숭아의 맛이나 레몬의 맛이나 그런 거에 두 개가 섞여가지고 좀 중간의 맛을 생각했다고 하면은 그런 맛은 아니니까 전혀 그렇게 생각하면은 곤란하다 수용. 애플과 레몬보다는 복숭아와 레몬이 더 낫다 수용. 그래서 현재까지는 복숭아와 레몬이 1등이다 수용. 애플과 레몬은 현재 꼴등이다 수용. 마시기 전에 이번에도 한번 냄새를 맡아보겠수용. 냄새는 제일 좋다 수용. 엄청 달콤한 냄새가 나고 막 냄새를 맡으면서도 막 빨리 먹어보고 싶어 이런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던 게 애플과 복숭아를 섞은 거였다 수용. 그러면은 한번 마셔보겠다 수용. 여지없이 1등이다 수용. 복숭아의 그 맛이 살짝 죽기는 했는데 복숭아 아이스티를 섞었을 때 그 맛이 굉장히 강하게 느껴진다 수용. 아무래도 애플의 그 맛은 약한가 보다 수용. 그리고 애플의 그 맛이 살짝 느껴진다 수용. 복숭아의 맛이 처음에 느껴지다가 복숭아가 이제 앞에서 싹 이제 훑고 지나가면은 뒤에서 애플이 이제 나왔어요 하고 살짝 시식 코너에 맛보는 그 느낌 정도로 살짝 난다 수용. 먹을 때마다 맛이 좀 다른 것 같다 수용. 아까는 뒤에서 났는데 지금 앞에서 난다 수용. 아무래도 원샷을 해가지고 많이씩 먹으니까 이제 또 맛이 다른 것 같다 수용. 여기다가 한번 따른 다음에 섞어보겠다 수용.
투하! 예!